안녕하세요. 2018 SK 채용 시그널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이번 코너는 지원자 여러분이 궁금해하셨던 SK하이닉스 하반기 채용에 관한 질문을 선배 사원들이 답해주는 방식으로 진행되는데요. 직무별 선배 사원 세 분과 함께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권혁진 선임님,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양산기술 부문 CMP 엔지니어 권혁진 선임입니다.
양산기술팀에서 어떤 업무를 맡고 계시나요?
저는 M15 CNC 기술팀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양산기술 분야는 팹의 상태에 따라 업무가 많이 다른 편인데요. 현재 저는 신규 팹인 M15에서 장비 셋업 스케줄 관리 및 장비 초기 설정을 조율하고 있습니다. 수 나노미터 스케일을 컨트롤하는 장비인 만큼 각 시퀀스마다 다양한 팀들이 관여하며 신뢰성 있는 값들이 요구되는데요. 셋업이 완료된 후에도 팹이 안정되게 운영되도록 장비업체, 다른 부서, 현장 인원들과 꾸준히 협력해 최적화에 주력할 것 같습니다.
기술팀 업무라 그런지 말씀만 들어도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그래서 저희는 늘 다양한 집단과 회의를 하는 편인데요. 팹 현장과 사무실도 자주 오가는 편입니다. 결코 쉽지 않은 일이지만 팹이 태어나고 살아있음을 가장 가까이 느끼는 직무이기 때문에 내가 있어 SK하이닉스가 살아있다라는 자부심을 느끼며 저는 근무하고 있습니다.
네, 목소리에서 자부심이 엿보입니다. 지금 권혁진 선임님 앞으로 지원자들이 보내준 4개의 질문이 도착해 있는데요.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질문에 쉽고 솔직하게 대답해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이 질문은 제가 채용 설명회를 나가서 정말 많이 받는 질문인데요. 양산기술 분야 업무를 하면 야근이 많나요? 일이 많이 힘든지도 궁금합니다.
근무하는 팹의 시퀀스나 팀원의 성향에 따라 이제 큰 차이가 있겠지만 양산기술 쪽이라서 특별히 야근이 꼭 많은 건 아닙니다. 연수 과정 때 이제 특히 원하는 지역이나 부서를 어필할 기회가 있으니까 팀 이름이나 소문에 너무 휘둘리지 말고 선배님들한테 팀 분위기를 직접 들어보면서 지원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전공이 다른데 공정 공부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는 질문이 들어왔네요.
아, 네. 저도 공정 관련 지식을 학교 밖에서 찾느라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 인터넷에서 블로그 등의 정보가 많긴 한데 깊이나 신뢰도가 너무 들쑥날쑥하잖아요. 그래서 주로 외부 교육 프로그램을 많이 찾아 들었던 것 같아요.
이 질문은 아무래도 양산기술 안에 세부 직무가 많아서 나온 질문 같은데요. 양산기술에서 하는 직무가 엄청 다양한 걸로 알고 있는데 자기소개서에서 어떤 점을 어필하면 좋을까요?
공부나 실험을 통해 반도체 공정을 직접 경험한 적이 있으면 좋습니다. 물론 분야가 다양해서 모든 공정을 다뤄보기 어렵다는 건 회사에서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보편적인 역량이나 성향만으로도 충분히 어필될 거라 생각합니다.
배움에 대한 적극성, 다양한 집단과 소통해본 경험, 작은 조짐도 놓치지 않는 꼼꼼한 태도가 포함되면 더 좋을 것 같네요.
네, 비슷한 질문인데요. 양산기술 분야에서 면접 때 가장 어필해야 될 점은 무엇일까요?
저희는 주로 최적화, 유지, 개선 등 지속성이 필요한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회의를 통해 자기 업무를 파악하고 현장, 업체, 팀 구성원 등 항상 소통하는 방식으로 업무가 이루어지는 건데요. 공정 지식은 기본적일 것 같고 책임감과 꼼꼼함, 그리고 소통 능력이 제품의 양산 시스템을 원활히 유지하는 데 가장 중요한 역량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권혁진 선생님께서 지원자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많이 주신 것 같은데요. 덕분에 양산기술 분야에서 가장 중요한 역량은 반도체 공정에 관한 기본 지식과 경험인데, 다양한 외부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기본 지식을 쌓을 수 있고 배움에 대한 적극성만으로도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다는 걸 알게 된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네요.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이번에는 소자 직무에 계신 정윤부 선임님 모시고 남은 질문과 답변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D램 PI 부문 HBM PI 팀 소속 정윤부 선임입니다. 입사한 지 1년밖에 안 됐는데 이 자리에서 답변을 드릴 수 있게 됐다는 게 너무 신기하네요.
정윤부 선임님께서는 현재 팀 내에서 어떤 업무를 맡고 계시나요?
저는 소자 관련 직무를 맡고 있는데요. 소자 직무의 경우에는 연구소, 개발, 양산 전 부문에 걸쳐서 일을 합니다. 제가 소속된 D램 PI 부문은 연구소에서 완성한 코어 테크를 기반으로 고객이 원하는 제품을 개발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D램 제품 중 하나이고 최근에 차세대 메모리로 각광받고 있는 HBM이라는 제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저는 팀 내에서 PI 직무를 수행하고 있는데요. 다양한 엔지니어들과 협업을 하면서 보다 완성도를 높여 수익성이 높은 제품을 만들고 양산법에서 생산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바로 다음 질문 드릴게요. 소자 직무에 관심이 있는데 석사 연구 분야가 얼마나 중요한지 궁금합니다. 사실상 반도체랑 거의 연관이 없는 연구를 하고 있는데 괜찮을까요?
아무래도 연구 분야가 직무와 연관된다면 가장 좋겠죠. 하지만 연관이 없는 분야라고 해도 괜찮아요. 우선 저 같은 경우에도 석사 때 반도체와는 거리가 있는 양자역학이랑 자성학을 전공을 했는데요. 심지어는 제가 아는 선배님 중에서는 자동차 브레이크를 전공하신 분도 있습니다. 면접 때 학위 과정에서 내가 어떤 것을 얻었는지 보여준다면 충분히 승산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또 논문과 같이 아무래도 눈에 보이는 연구 성과나 연구 과정에서 얻은 통찰력이나 경험을 어필할 수 있다면 더 좋은 결과가 예상되고요. 물론 연구 분야를 떠나서 반도체 자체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은 알아야겠죠.
꼭 반도체 전공을 하지 않아도 충분히 입사할 가능성이 있겠네요.
그렇죠.
소자 직무를 수행할 때 대학교에서 배운 전공 과목 중 도움이 된 과목이 무엇이며 그 이유는 무엇 때문이었는지 알고 싶습니다.
사실은 대학교에서 배운 공정이나 기초 지식이 실제 회사에서 사용하는 것보다는 좀 옛날의 것들이기는 합니다. 따라서 회사에 입사를 하면은 다시 신입사원 직무 교육을 받고 소자 현업을 하면서도 끊임없이 공부를 하게 되는데요. 때문에 꼭 반도체 연관 과목을 들어야만 하는 것 같지는 않아요. 하지만 제 경험상 아무래도 기초 지식을 가지고 있을 때랑 가지고 있지 않을 때 업무를 습득하는 속도에서 차이가 생긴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학부 때 신소재공학을 전공했고 전공 강의 중에서 반도체 재료, 박막공학이 유익했던 것 같습니다. 반도체 소자에 대한 기초적인 지식을 얻고 반도체 공정에 대한 전반적으로 이해를 할 수 있었기 때문인데요. 개인적으로 제가 전자과가 아니라서 회로에 대한 지식을 얻을 수 있는 과목이나 즉 전자회로, 그리고 device physics 같은 과목을 배우지 못한 것이 아쉽더라고요. 이와 관련된 과목들을 학부 때 잘 배워둔다면 현업에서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질문이네요. 소자 개발 분야 상세 직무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자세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저도 입사 전에, 심지어 입사가 확정된 이후에도 소자 분야에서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잘 몰랐던 기억이 나네요. 그만큼 소자 직무가 하는 일이 포괄적이기 때문인데요. 공정 직무가 etch, photo, thin film, CMP 등으로 나뉘듯이 소자 직무도 여러 갈래로 나뉩니다. 첫 번째로 PI가 있는데요. 저도 소자 PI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공정과 밀접하게 일을 하게 되는데요. 포괄적으로 넓은 영역을 커버합니다. 우선 반도체 공정, 가령 물질을 증착한 다음에 patterning을 하고 etch를 하고 클리닝을 하는 등의 일련의 공정 플로우에 대한 관리, 반도체 웨이퍼의 수율이나 특성을 개선하는 액션 도출 업무, 연구소나 양산 팹에서의 이슈 대응, 웨이퍼의 투입부터 모든 공정을 마무리하는 fab-out까지의 웨이퍼의 플로우를 관리하는 등의 업무를 수행합니다. 업무 특성상 공정 엔지니어와 타 부서 사람들과의 많은 협업을 필요로 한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두 번째로 디바이스 직무가 있습니다. 이 직무의 경우에는 트랜지스터의 특성을 관리하고 개선합니다. 세 번째로 FA 직무가 있습니다. 이름 그대로 불량을 분석하는 직무인데요. 제품이나 테크를 개발을 하다 보면 아무래도 수많은 불량이 발생하게 되잖아요. 이때 단면 분석이나 각종 테스트를 수행하여 불량의 원인을 찾고 불량 부분을 개선합니다. 마지막으로 LDI 직무가 있습니다. 웨이퍼 안에 patterning을 할 때에는 마스크를 사용을 하게 되는데 이 마스크를 발주하고 관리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회로나 각종 패턴의 규칙, 즉 디자인 룰을 제시하고 관리합니다. 직무의 특성상 같은 소자 PI 엔지니어나 설계 엔지니어와의 협업이 많습니다. 이 외에도 소자에는 굉장히 다양한 직무가 있는데요. 소자 엔지니어는 반도체의 오케스트라 지휘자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넓은 레인지에서 업무를 수행하고 여러 부서와 협업을 수행하기 때문이죠.
정윤부 선임님 말씀을 듣고 보니 소자 쪽은 관련 직무가 굉장히 다양한 것 같네요. 일단 반도체에 관한 기본 지식을 토대로 회사 입사 이후에도 꾸준히 공부를 하며 배워나갈 수 있는 분들에게 유용한 직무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전문적인 설명을 해주신 정윤부 선생님께 감사드립니다. 네, 이번에는 공채에서 분리돼서 별도로 채용하고 있는 소프트웨어 직무에 계신 강혜미 선임님 자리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SK하이닉스 모바일 펌웨어 UFS 팀 강혜미 선임입니다.
선임님께서는 현재 팀 내에서 어떤 업무를 하고 계시나요?
저희 팀은 팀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모바일용 UFS 제품의 펌웨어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스마트폰 내 저장 장치를 제어하기 위한 컨트롤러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팀 내에서 저는 storage 내 모니터링 시스템인 SMART와 vendor specific command를 개발하고 있는데요. storage 내부 상태를 확인하고 검증 및 디버깅이 용이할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하는 것이라고 이해하시면 간단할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지원자분들을 대신해 강혜미 선임님께 대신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여러 프로그래밍 언어가 있는데 맡고 계신 직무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프로그래밍 언어는 무엇인가요?
네, 저희 팀 내에서는 C 언어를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소프트웨어 관련 업무를 수행할 때 학부 시절 배운 과목 중 도움이 된 것들이 있으셨나요?
제 경우는 컴퓨터 구조와 자료 구조가 가장 도움이 되었습니다.
지원자분들이 정말 참고할 만한 자료인 것 같네요. 이 질문은 지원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셨을 것 같은데요. 소프트웨어 분야 지원자에게 가장 필요한 역량은 무엇인가요?
네, 기본적으로 본인이 생각한 구조를 구현할 수 있는 코딩 능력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 포인터에 대한 개념과 실제 포인터를 사용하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또 제한된 자원으로 최대한 효율을 낼 수 있는 문제 해결 능력도 업무의 중요한 요소일 것 같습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소프트웨어 직무에 관심이 있는데 ICT 기술과 조금이라도 연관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또 해당 직무에 가기 위해서 어떤 프로그램을 활용할 줄 알아야 하는지 알고 싶습니다.
솔루션 직무의 경우는 개발 과정에서 말씀하신 빅데이터나 5G 같은 ICT 기술과는 직접적인 연관은 없습니다. 그리고 프로그램은 크게 추천드릴 것이 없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팀은 C 언어를 주로 사용을 하는데 그 외에도 NAND flash와 SoC 엔진 활용에 대한 지식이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선임님은 소프트웨어 직무를 하며 대학에서 배운 것과 가장 다르다고 느낀 점이 어떠한 부분인지 궁금합니다.
대학에선 과제를 주로 혼자 하기 때문에 가독성을 크게 고려하지 않고 코딩을 해왔었는데요. 아무래도 회사에서는 많은 사람이 프로젝트에 참여하기 때문에 가독성을 좋게 구현한다는 점이 가장 달랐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러고 보니 회사와 학교 생활은 참 다른 것 같네요. 다음 질문입니다. 소프트웨어 직무 중 솔루션 직무가 어떤 일을 하는지 알고 싶습니다.
솔루션 직무에서는 낸드 플래시를 위한 컨트롤러 개발을 하고 있는데요. 크게 모바일향과 SSD향의 제품을 개발 중에 있습니다.
네, 마지막 질문인데요. 소프트웨어 전공자가 아니라도 상관없나요?
답변을 하고 있는 저도 소프트웨어 전공자는 아니고요. 전자과를 졸업했습니다. 솔루션 부분은 입사를 할 때 기본적으로 수개월 교육을 받게 되어 있는데 해당 과정을 통해 기본적인 코딩 지식은 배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해당 과정을 통해서 적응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강혜미 선임님의 간결하고 시원시원한 답변까지 모두 들어봤는데요. 선임님 말씀처럼 관련 직무에 관심이 있는 지원자라면 C 언어와 코딩에 대해 이해하는 것이 우선일 것 같네요. 지금까지 수고해주신 강혜미 선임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직무별 선배 사원들의 생생한 답변을 들어봤는데요. 여러분들의 궁금증 말끔하게 해소되셨나요? 혹시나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다면 SK그룹 공식 채용 홈페이지 www.skcareers.com을 통해 질문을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2018 하반기 SK하이닉스 채용 마이크와 채용 시그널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고맙습니다.